병원 침대에 묶인 채로 깨어났습니다. 어떻게 그곳에 오게 되었는지 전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건 아들이 타준 차를 마셨다는 것뿐이었습니다. 몸을 일으키려 하자 간호사가 저를 눌렀습니다. 박명자 씨, 쉬셔야 해요. 많이 혼란스러우시죠? 하지만 저는 혼란스러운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납치당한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제 친아들에게요. 제 이름은 박명자입니다. 일흔다섯의 나이에 제 아들이 저를 약으로 기절시키고 병원에 가둬 제 재산을 가로채려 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몰랐던 건 제가 이미 그런 일을 예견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의 얼굴 앞에서 폭발할 시한폭탄을 이미 설치해두고 있었습니다. 모든 일은 석 달 전 제 유언장을 고치기로 결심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제 아들 동우는 늘 야망은 컸지만 따뜻함은 없던 아이였습니다. 저를 하녀처럼 대하는 며느리와 결혼했고 제 손자 손녀는 제 이름조차 모를 정도였습니다. 몇 년 동안은 돈이 필요할 때만 모습을 드러냈죠. 엄마, 회사가 너무 힘들어요. 일억만 빌려줄 수 있어요? 엄마, 준석이 무릎 수술해야 해요. 병원비 오천만 원 들어요. 엄마, 집수리 급해요. 이억만 있으면 돼요. 항상 빌려가고 절대 갚지 않았습니다. 자주 찾아오겠다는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고 제가 아플 땐 늘 바빴습니다. 엄마, 나중에 들를게요. 요즘 너무 바빠서. 하지만 제 조카 수영이는 달랐습니다. 세상을 떠난 제 여동생의 딸로 열다섯의 고아가 된 아이였지만 제 마음속 딸이었습니다. 장학금으로 공부했고 어릴 때부터 일했으며 저에게 단 한 번도 무언가를 요구한 적이 없었습니다. 대신 언제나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 작년에 팔이 부러졌을 때 병원에서 같이 밤새 준 사람 수영이었습니다. 폐렴에 걸렸을 때 회사를 쉬고 병원 데려다 준 사람 수영이었습니다. 혼자 외로울 때 매주 일요일 찾아와 준 사람 역시 수영이었습니다. 동우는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오 분이면 끝이었습니다. 엄마, 괜찮지? 필요한 거 없지? 아, 나 회의 있어서 간다. 그 아이는 단지 의무처럼 저를 만나러 왔습니다. 수영이는 매주 일요일 하루 종일 함께 있어 주었습니다. 같이 요리하고 드라마 보고 그녀의 직장 이야기, 남자친구 이야기, 미래의 꿈을 들려주었습니다. 제가 평생 원했던 따뜻한 교감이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제 유산의 절반은 수영이에게 남기기로요. 제 집은 팔억 원, 예금 삼억, 투자자산 이억, 총 십삼억 원입니다. 동우는 당연히 모든 것이 자기 것이라 여겼습니다. 엄마, 나중에, 그러니까 엄마 떠나시면 내가 이 돈 잘 지킬게요. 제 죽음을 무슨 사업처럼 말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다른 계획이 있었죠. 이십 년 지기 가정 변호사 김 박사님을 찾아갔습니다. 김 변호사님, 유언장을 바꾸고 싶어요. 어떤 내용으로 변경하시려는지요? 제 조카 수영이에게 절반을 남기고 싶어요. 아드님은요? 나머지 절반, 그 이상은 받을 자격 없어요. 김 변호사는 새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단, 최종 서명을 위해 두 주 후 다시 방문해야 했습니다. 박 여사님, 두 주 후에 오셔야 합니다. 좋아요. 반드시 갈게요. 하지만 제가 치명적인 실수를 했습니다. 동우에게 말해버린 거죠. 아들아, 중요한 얘기가 있어. 뭔데요, 엄마? 유언장을 바꾸기로 했어. 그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어떻게 바꾸는데요? 수영이에게 절반을 줄 거야. 뭐라고요? 절반이요? 그 애가 너보다 훨씬 날 보살펴줬어. 보답받을 자격 있어. 엄마, 수영이는 엄마 자식도 아니잖아요. 저는 엄마 아들이에요. 외아들이라고요. 그 애는 내 조카지만 지난 몇 년 동안 너보다 더 딸 같았어. 엄마, 이건 아니죠. 이건 너무해요. 아니야, 난 그렇게 할 거야. 엄마, 수영이 그 여자 엄마를 조종하는 거예요. 그 여잔 돈이 목적인 거라고요. 동우야, 수영이는 한 번도 나한테 돈 달라고 한 적 없어. 너는 매주 돈 얘기만 하잖아. 그건 내가 아들이니까요. 당연한 권리죠. 권리는 피로 얻는 게 아니야. 마음으로 얻는 거지. 그날 동우는 화가 나서 집을 나갔고 일주일 동안 연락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다시 나타났습니다. 차분하고 다정하게. 엄마, 지난번에 미안했어요. 엄마 결정 이해해요. 정말 이해하는 거니? 정말이요. 수영이가 엄마를 잘 보살펴 준 거 인정해요. 그 애가 상 받을 자격 있죠. 저는 아들이 드디어 철이 들었다고 생각했어요. 제 입장을 이해한 줄 알았어요. 얼마나 어리석었는지요. 엄마, 이제 미움 없다는 뜻으로 오늘 저녁 같이 먹을래요? 제가 요리할게요. 어머, 놀랍네. 네가 나한테 밥을 해주겠다니. 이제 그럴 때가 됐죠. 동우는 정말 훌륭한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불고기, 김치, 미역국, 후식까지 만들었고 마지막엔 특별한 차를 내왔습니다. 엄마, 이거 새로 배운 한방차예요. 잠 잘 오게 도와줘요. 정성스럽구나. 저는 차를 다 마셨어요. 살짝 쓴맛이 돌았지만 향긋했죠. 십오 분쯤 지나자 어지럽기 시작했습니다. 동우야, 몸이 좀 이상하다. 어디가 안 좋아요, 엄마? 몽롱하고 눈이 흐려.
엄마, 누워서 쉬셔야겠어요. 그는 저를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침대에 눕히는 게 아니라 팔을 꽉 붙잡았습니다. 엄마, 이제 엄마를 도와줄 방법을 찾았어요. 무슨 도움? 엄마, 요즘 너무 혼란스러워요. 치료가 필요해요. 아니야. 난 혼란스럽지 않아. 하지만 말이 잘 나오지 않았어요. 혀는 굳고 머리는 안개처럼 흐려졌습니다. 도대체 그 채 뭘 넣은 거죠? 희미하게 채 실려가는 기억, 끝없는 이동, 속삭이는 소리, 그리고 어둠. 병원 침대에 묶인 채로 깨어났습니다. 팔엔 수액, 가슴엔 심전도 기계, 간호사가 혈압을 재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세레니티 병원이에요, 박 여사님. 치료차 입원하셨어요. 무슨 치료? 중증 치매요. 가족분이 데려오셨어요. 최근 혼동 증상이 심해졌다고요. 저 치매 아니에요. 환자분, 부정하는 건 흔한 반응이에요. 치료를 받아들이셔야 해요. 정확한 진단명이 뭐예요? 이따가 이 원장님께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한 시간쯤 지나 젊은 남자 의사가 들어왔습니다. 차가운 표정, 하얀 가운, 단호한 눈빛. 박 여사님, 몸은 어떠세요? 혼란스러워요. 왜 여기 있는 거죠? 어제 아드님이 어르신을 데려오셨어요. 심각한 치매 증세가 있다고 하시더군요. 낯선 사람들에게 돈을 주려고 하거나 이해도 못하면서 문서에 서명하려 하셨다며. 그건 거짓말이에요. 어르신, 진단을 부정하는 건 흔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로는 명백히 고도 치매가 확인됐어요. 무슨 검사요? 전 아무 검사도 받은 기억 없어요. 주무실 때 진행했습니다. 에이에이알아이, 인지테스트, 신경학적 평가까지 다 했어요. 전반적인 인지기능 저하가 명확히 나타났습니다. 검사 결과 보여주세요. 어르신은 지금 의료 정보를 이해할 상태가 아닙니다. 다른 병원에서 다시 진단받고 싶어요. 이제는 의학적 결정을 내리실 수 없습니다. 보호자로 지정된 분은 아드님이세요. 뭐라고요? 법적 보호자라니요? 어제 저희 쪽에서 가정법원에 후견 신청을 넣었습니다. 현재 절차가 진행 중이에요. 이건 완벽한 사기극이었습니다. 동우는 나를 약먹여 재우고 병원에 입원시킨 후 법적 후견인을 자처하며 내 모든 재산을 통제하려는 거였어요. 변호사와 통화하게 해주세요. 현재 불안정한 상태시라 외부 통화는 불가합니다. 내 조카 수영이랑 이야기하게 해주세요. 가족에게는 이미 연락이 갔고 아드님만 방문 허용돼 있습니다.
이 원장님, 저는 지금 멀쩡해요. 그걸 증명할 수 있어요. 과도한 흥분도 치매 증상의 일부입니다. 진정제를 처방하겠습니다. 싫어요. 진정제는 필요 없어요. 하지만 간호사는 이미 주사기를 준비하고 있었고 몇 명이 저를 눌러서 억지로 진정제를 투여했어요. 나는 다시 억지로 잠이 들었죠. 여덟 시간 후에 깨어났을 땐 약 기운에 머리가 더 멍했습니다. 그리고 침대 옆에 앉아있는 동구가 보였어요. 엄마, 괜찮아요? 동우야, 왜, 왜 나한테 이런 짓을. 엄마, 엄마가 많이 아프셨어요. 병원에 모신 건 엄마를 위한 거예요. 나 아프지 않아? 아니에요, 엄마. 어제 수영이한테 집을 준다고 하셨잖아요. 유산 전부 넘긴다고 문서에 서명하시려던 것도 기억 안 나세요? 그건 내 결정이야. 엄마, 치매가 있는 사람은 그런 중요한 결정을 하면 안 돼요. 이 원장님이 다 설명해 주셨잖아요. 동우야, 날 풀어줘. 안 돼요, 엄마. 지금 위험하니까. 다 엄마를 위한 거예요. 그는 웃으면서 병실을 나갔습니다. 마침내 그가 원하던 대로 됐다라고 생각한 거죠. 내가 유언장에 서명하기 전에 나를 완전히 묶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동우는 결정적인 실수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상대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제대로 몰랐어요. 삼 주 전 유언장 변경을 예약할 때 저는 이상한 예감을 느꼈습니다. 동우가 너무 재산 이야기만 하고 변호사에 대해 캐묻고 문서가 언제 완성되냐고 재촉하던 모습이 수상했거든요. 그래서 미리 대비책을 세웠죠. 휴대폰으로 영상 하나를 찍었습니다. 제 이름은 박명자입니다. 저는 지금 정신이 온전한 상태입니다. 제 유산의 절반을 조카 수영에게 남기기로 결심했으며 혹시라도 제가 문서에 서명하기 전 무슨 일이 생기거나 누군가 제 정신 상태를 의심한다면 이 영상이 저의 진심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 이 영상을 김 변호사에게 보냈고 함께 편지도 남겼습니다. 제가 약속한 날에 변호사님을 못 찾아가거나 누군가 제 건강 문제를 언급한다면 즉시 이 편지를 열어주세요. 그리고 같은 영상과 편지를 수영이에게도 보냈습니다. 만약 내가 갑자기 사라지거나 원하지 않게 병원에 입원하게 된다면 이 봉투를 열어라. 동우는 자기가 나를 완전히 통제했다고 생각했을 거야. 하지만 실제로는 내 방어 장치를 스스로 작동시킨 거였지.
입원한 지 삼 일째 되던 날 수영이가 면회를 시도했어. 간호사는 단호하게 말했지. 죄송합니다. 직계 가족만 면회 가능합니다. 저 이모 조카예요. 직계 자녀나 배우자만 가능합니다. 남편도 없으시고 자식이라고는 아들 하나예요. 죄송합니다. 병원 지시사항입니다. 수영이는 그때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어. 갑자기 병원에 입원됐고 누구한테도 연락이 없었다는 사실. 동우는 이모가 치매라고 했지만 바로 전주에도 둘이 만나 멀쩡히 대화를 나눴잖아. 그제야 내가 남긴 편지를 떠올렸지. 봉투를 열고 읽었어. 수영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뭔가 내게 일이 생긴 거란다. 내가 유언장을 바꾸기로 결심해서 너에게 재산의 절반을 남기려 했단다. 만약 내가 갑자기 입원하거나 서명을 못하게 된다면 그건 병 때문이 아니야. 방해를 받은 거야. 즉시 김 변호사님을 찾아가렴. 그분이 내 정신 상태와 음모에 대한 증거를 갖고 계시단다. 수영은 곧장 김 변호사 사무실로 달려갔어. 변호사님, 이모가 이 편지를 남기셨어요. 김 변호사는 편지를 읽더니 얼굴이 새하얘졌어. 그분이 약속된 날에 안 오셨어요. 제가 전화했는데 아드님이 치매가 심해져 병원에 입원했다고 하더군요. 변호사님, 이모님은 지난주에 저랑 멀쩡히 대화하셨어요. 아주 정상이셨어요. 저도 압니다. 그리고 증거도 있어요. 그는 내가 남긴 영상을 보여줬어. 세 주 전 찍은 영상이었지. 유언장 변경 의사를 또렷하게 말하고 혹시라도 방해가 있으면 이 영상이 증거가 될 거라고 분명히 밝혔어. 지금 바로 조치해야 합니다. 김 변호사가 말했지. 정말 이게 사기라면 하루하루가 중요해요. 둘은 바로 경찰서로 갔어. 경위님, 강제 입원과 의료 기록 조작에 대해 신고하고 싶습니다. 증거는 있습니까? 김 변호사는 내가 찍은 영상을 보여줬지. 이 어르신은 스스로 강제 입원 가능성을 예측하고 증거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세 주 뒤 현실이 됐습니다. 수사하겠습니다. 조사는 바로 세레니티 병원에서 시작됐어. 경찰은 영장을 들고 병원에 도착했지. 이 원장님, 박명자 씨의 의료 기록을 전부 확인해야겠습니다. 경위님, 의료 정보는 비밀이라서 범죄 가능성이 있을 경우엔 예외입니다. 이 원장은 시간을 끌려 했지만 결국 서류를 내놓을 수밖에 없었지. 경위는 의료감정인과 함께 기록을 검토했어. 이 원장님, 치매를 증명하는 검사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이 엠알아이는 이천십구 년 거네요. 무려 사 년 전 검사입니다. 착오가 있었나 봅니다.
이 인지 기능 테스트는 빈칸입니다. 작성조차 안 됐네요. 간호사가 깜빡했나 봅니다. 이 원장님, 이 기록 어디 하나 제대로 된 검사가 없습니다. 전부 위조입니다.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은 경찰서에서 하시죠. 의료문서 위조 및 감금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이 원장은 결국 무너졌어. 동우 씨가 오천만 원을 줬어요. 어머니 입원시키고 법원에서 후견인 판결 나올 때까지 sedative 처방하면서 시간 끌라고. 오천만 원이요? 정확히 무슨 대가로? 그분 말로는 어머니가 사기꾼들에게 속아서 유산을 넘기려 한다고 치매 진단만 써주면 된다고 했어요. 확인도 안 하고요. 현금으로 들고 왔어요. 자기가 가족이라고. 어머니 상태는 엉망이라고 저는 그냥 믿었어요. 이 원장님, 그분은 조종당한 게 아닙니다. 그냥 유언장을 바꾸려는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신 거예요. 전 몰랐습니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오천만 원이나 받았겠죠. 곧바로 경찰이 내 병실로 들어왔어. 박명자님이시죠? 저는 최 형사입니다. 지금 바로 구출하러 왔습니다. 어떻게 아셨어요? 조카분과 변호사님이 신고하셨습니다. 불법 입원의 증거를 확보했어요. 이 원장이 자백했나요? 네. 아드님이 불법 입원을 위해 금품을 건넸다고 진술했습니다. 네. 아들은 어디에 있나요? 지금 체포되고 있는 중입니다. 바로 그때였어. 동우가 병실 문을 열고 달려 들어왔지. 엄마, 면회 왔어요. 박동우 씨 맞습니까? 형사가 물었어. 네. 불법 감금, 뇌물 공여, 사기 미수 혐의로 체포합니다. 뭐라고요? 무슨 오해예요? 이 원장이 오천만 원을 받고 어머니를 불법으로 입원시켰다고 자백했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셨잖아요. 전 보호하려고 한 거예요. 동우야, 난 아직도 정신이 흐릿했지만 말했어. 너 나한테 약을 먹였잖아. 엄마, 약 때문이에요. 지금 혼란스러우신 거예요. 아니야, 난 확실히 기억해. 너 그 채 약 넣었잖아. 형사는 내 진술을 녹음했어. 아직도 몸이 약했지만 난 모든 걸 말했다. 저녁 식사, 쓴맛 나는 차, 어지러움, 그리고 납치까지. 박동우 씨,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시는 모든 말은 법적 증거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아들을 수갑 채운 채로 끌고 나갔어. 그는 소리쳤지. 엄마, 용서해줘. 우리를 위해서였어. 가족 재산을 지키려고.
넌 가족을 배신했어. 내가 속삭였어. 나는 진정제를 끊고 몸을 회복하는데 두 주가 걸렸어. 그동안 수영이는 매일 병실에 와서 나를 돌보고 말벗이 되어주고 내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해줬어. 이모, 어떻게 이 모든 걸 예측하셨어요? 수영아, 오십 년을 살아보면 알게 돼. 누군가 내 돈에 갑자기 관심이 많아지면 그게 누구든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하지만 친아들이에요. 가족이라는 이름이 남보다 더 위험한 순간도 있어. 왜냐면 그 사람은 내 삶에 완전히 접근할 수 있으니까. 한 달 후 나는 완전히 회복했어. 김 변호사가 병실로 와서 말했지. 박 여사님, 유언장 서명하실 준비되셨습니까? 이제는 누구보다 준비됐어요. 나는 병상에서 유언장에 서명했어. 재산의 절반은 수영이에게, 절반은 지역고아원에. 동우에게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어. 아드님은 어떤 처벌을 받았나요? 징역 오 년 선고받았습니다. 이 원장도 함께 구속됐고 병원은 면허 박탈됐습니다. 후견인 신청은요? 즉시 기각됐습니다. 판사님도 사기극에 경악하셨죠. 수영이는 유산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렸어. 이모, 저한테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아니야, 해야 해. 넌 나를 구했어. 말 그대로 내 생명을. 전 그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그래, 그게 바로 문제야. 네 사촌 동우는 자식으로서 당연한 일조차 안 했거든. 지금 그 일이 있고 이 년이 흘렀어. 나는 평온하게 내 집에서 살아. 수영이는 결혼해서 귀여운 손자를 낳았고 나를 할머니라 부르지. 동우는 아직 감옥에 있어. 수차례 편지를 보내며 용서를 구했지만 나는 단 한 통도 열지 않고 모두 반송했어. 피는 배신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자식에게 받은 배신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완전히 아물지 않는 상처예요. 가끔 사람들이 물어요. 아드님이 불쌍하지 않으세요? 불쌍하죠? 자기 어머니에게 약을 먹이고 병원에 가둔 남자를 내가 길렀다는 사실이 슬퍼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내가 뭘 잘못했는지 자책도 합니다. 하지만 내가 내린 결정에 후회는 없어요. 동우는 가족보다 돈을 선택했어요. 그 대가로 지금 감옥에서 그 선택을 되새기고 있겠죠. 반면 수영이는 돈보다 가족을 선택했어요. 유산 얘기를 내가 유언장에 서명하기 전까지는 전혀 몰랐어요. 그 아이는 사랑으로 나를 돌봤지 이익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는 그 무엇보다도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지난주 세 살 된 손자가 내게 물었어요. 할머니, 왜 큰아빠 아빠는 감옥에 있어요? 할머니한테 아주 나쁜 짓을 했거든.
무슨 나쁜 짓. 할머니 걸 훔치려 했단다. 가족은 가족 걸 훔치면 안 되잖아. 그래야지, 우리 아가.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가족이 뭔지 잊고 살기도 해. 난 절대 안 잊어버릴 거야. 할머니도 믿는다. 난 정말 그렇게 믿어요. 왜냐하면 이 아이는 정직과 충실함, 진짜 사랑의 가치를 아는 부모 밑에서 자라고 있으니까요. 동우는 그걸 배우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거죠. 가끔 밤에 옛날 가족 사진을 보다가 내 품에 안겨 웃고 있는 어린 동우의 얼굴을 봐요. 그럴 때면 묻고 싶어져요. 내가 대체 어디서 잘못한 걸까? 언제부터 내 아이는 돈을 가족보다 더 소중히 여기게 된 걸까? 아마 내가 너무 많은 걸 쉽게 줬나 봐요. 힘들게 얻는 가치를 가르치지 못했죠. 사랑도 돈도 유산도 노력 없이 가질 수 있다고 착각하게 만든 건 어쩌면 나였는지도 몰라요. 반대로 수영이는 고아로 자라면서 어릴 때부터 일하고 스스로 일어서야 했고 매 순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했어요. 그 과정에서 배운 거예요. 사랑은 사는 게 아니라 쌓는 것이라는 걸. 그래서 내가 배신한 아들과 내 생명을 지킨 조카 사이에서 선택해야 했을 때 결정은 너무도 쉬웠어요. 가족이란 피가 아니라 품성입니다. 그리고 그 품성은 힘들 때 드러나는 법이에요. 동우는 나를 약으로 재우고 병원에 가둔 선택으로 자신의 진심을 보여줬고, 수영이는 나를 찾아내고 구해내며 자신의 품격을 증명했죠. 난 오늘도 편히 잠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 재산은 정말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가고 있으니까요. 결국 사람을 판단하는 건 돈이 아니에요. 돈이 걸려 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그 사람의 진짜 본 모습을 보여줘요. 어떤 인격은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동우가 오천만 원을 위해 어머니를 버린 순간 그는 그걸 증명했어요. 하지만 어떤 인격은 위기 속에서 더 빛납니다. 수영이가 내 편지를 열고 나를 위해 싸웠던 그 순간처럼요. 결국 우리는 모두 자신이 만든 선택의 결과를 얻게 돼요. 동우는 감옥을, 수영이는 유산을, 그리고 나는 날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지 그 진실을 얻었어요. 때로는 모든 걸 잃을 뻔해야 진짜 지켜야 할 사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핏줄보다 마음이 훨씬 더 진짜 가족이 돼줍니다.